며칠 알았어. 오늘 수도가 얼어 터졌습니다.
예, 오늘 충주지원 2024경 50 양촌리 179 물건 보러 가는데 이 물건 5553평 중 92평 이현호님 지분이 나왔습니다. 감정가 2억 8천, 최저가 475만원인데 마침 또 지목이 대지고 농취증이 필요 없기 때문에 아주 손이 덜 가는 물건이고, 지금 또 게스트하우스에서 최근에 이 땅 근처를 지분 매각했기 때문에 이 물건을 만약에 매입하면 이 게스트하우스에 좋은 가격에 제시를 해서 넘길 수도 있고, 그리고 마침 소유자가 12분이 공유물 분할 소송 접수를 했기 때문에 이 물건을 지분을 매입을 하면 이거를 이 12분 중에 이제 한 분한테 넘길 수도 있고, 아니면 이 12분의 물건을 한 번에 매입해서 옆에 게스트하우스나 이 해당 지역의 부동산에 내놓을 수도 있는 좋은 기회가 있는 물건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주변에 그리고 이거 편집 각인데 너무 막았던데. <laughs> 그리고 만약에 이 땅이 맹지라면 주위 토지 통행권을 통해서 이 도로 문제를 해결해서 이거를 또 팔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, 오늘 같이 가는 여기 용인 토지뱅크 문 팀장님이랑 여기 회장님 통해서 오늘 많은 지식을 또
이거 빼라고.
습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스톱. 눌러.